안녕하십니까. 오늘 할 부분은 제십사 안락행품입니다. 이 품에서는 부처님께서 문수사리 보살님에게 말하기 미래의 오타 악세에서 이 법화경을 설하기 위해서는 사안락행, 신안락행, 구안락행, 의안락행, 서원의 안락행 이 네 가지 안락행에 머물러서 법을 설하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관세음보살. 개경계 무상심심밀묘법 백천만검난조우 악음문경극수지 원의 열의 진실을 계겁장진업 우말아나 말아라 우말아나 말아라 우후 아라나 말아라. 안락행품이로다. 그때 문수사리 법왕자 보살마하살이 부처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세존이시여, 이 보살들이 매우 미우한 부처님을 순종하는 까닭에 큰 서원을 내고 미래에 나쁜 세상에서 이 묘법연화경 구하고 지니며 일구해설하려 합니다. 세존이시여, 보살마하살이 미래에 나쁜 세상에서 어떻게 하면 이 경을 설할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 문수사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보살마하살이 미래에 나쁜 세상에서 이 경을 설하려면 네 가지 법에 편안히 머물러야 하느니라. 첫째는 보살의 행할 곳과 친근할 곳에 편안히 머물러야 중생들의 이 경을 널리 설할 수 있느니라. 문수사리여, 무엇을 보살마하살의 행할 곳이라 하는가. 만일 보살마하살 욕됨을 삼는 자리에 머물러 있다면 부드럽고 화평하고 착하고 순종하면서 포악하지 않아야 하며 마음을 놀래지도 않아야 하느니라. 또 법에 대하여 행한다는 것이 없이 행하며 모든 법의 실상과 같이 관찰하며 또한 행함도 없고 분별하지도 않아야 하느니라. 이것을 보살마하살을 행할 곳이라 하느니라. 무엇을 보살마하살 친근할 곳이라 하는가. 보살마하살은 국왕이나 왕자나 대신이나 관원들을 친근하지 말라. 또 모든 외도인 검지나 니건자들과 세속의 문필을 일삼음 이와 외도의 서적을 찬탄하는 이와 루가야타와 루가야타를 거스리는 일 친근하지 말라. 또 흉악한 장난과 서로 때리고 씨름하는 일과 나라 연등의 가지가지 장난꾼들을 친근하지 말라. 또 전타라와 돼지야 다 개를 기르는 이와 사냥하고 고기 잡는 나쁜 짓 하는 이들을 친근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이런 사람들이 만일 오거든 그들에게 법을 말하여 줄 뿐이고 바라는 바가 없어야 하느니라. 또 성문승을 구한 비구 비구니 우바새 우바이들을 친근하지도 말고 문안하지도 말아야 하느니라. 방 안에서나 거닐 때에나 강당에서도 함께 있지도 말라. 혹시 찾아오더라 적당하게 법을 말하여 줄 뿐 바라는 일이 없어야 하느니라. 문수사리여 또 문수보살이 여인의 몸에 대하여 욕망을 낼 만한 모습으로 법을 말하지 말고 보기를 좋아하지도 말라. 만일 남의 집에 들어간 소녀 처녀 가부를 더불어 함께 말하지 말아야 하느니라. 또 다섯 가지 사내 아닌 사람 가까이 하거나 친구를 삼지 말아야 하느니라. 혼자서 다른 이의 집에 들어가지 말고 만일 불이 있어서 혼자 들어가게 될 적에는 오직 의심후 염불을 하여야 하느니라. 만약 여인에게 법을 말하게 되거든 이를 드러내어 웃지도 말고 가슴을 드러내지도 말라. 법을 위해서라도 지나지 말아야 하거늘 하물며 다른 일이겠는가. 나이 어린 제자나 자미나 어린애 기르기를 좋아하지 말며 그들과 가한 스승을 섬기길 좋아하지도 말아야 하느니라. 항상 좌선하기를 좋아하여 한적한 곳에 마음을 거두어 들여서 닦아야 하느니라. 문수사리여 이것을 첫째 친근한 곳이라 하느니라. 또 보살마살 모든 법이 공하여 실상과 같음을 관찰하여 뒤바뀌지도 말고 흔들리지도 말고 물러가지도 말고 굴려지지도 말아야 하느니라. 마치 허공의 성품이 아무것도 없는 것과 같이 온갖 말이 끊어서 생기지도 않고 나오지도 않고 일어나지도 않아야 하느니라. 이름도 없고 모양도 없고 실로 있는 것이 아니어 한량없고 그지없고 걸림도 없고 막힘도 없어야 하느니라. 다만 있는 것이 뒤바뀌어 생기는 것임으로 설하느니라. 항상 이러한 법의 모양을 관찰하기 좋아해야 하나니 이것을 보살마살의 둘째 친근한 곳이라 하느니라. 원이차 공덕부급어 일체하등여중생 당생 극락구 동견무량수 개구 성불도.